제선왕이 맹자에게 물었다.
상탕왕이 하거랑을 몰아내고 주무왕은 상주왕을 토벌했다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소. 예책에 전해 내려오고 있지요. 걸주는 군주이고 상탕은 신하인데 신하가 군주를 죽여도 되는 거요? 인의를 해치는 자를 도적이라 하고 의리를 해치는 자를 흉악하다 하고 인의를 해치는 자를 독부라고 합니다. 저는 무왕이 독부인 주를 죽였다고 들었지 무왕이 군주를 시해했다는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군주는 백성을 위해 있는 것인데 백성을 중히 여기지 않으면 준주의 직책을 잃게 된다. 걸주는 포악무도하여 백성을 괴롭혀 탕무가 인을 행해 벌할 것이다. 백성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영토와 사직은 그 다음이며 군주는 가장 마지막이다. 민심을 얻으면 천자가 되고 천자의 신뢰를 얻으면 제후가 되고 제후의 신뢰를 얻으면 대부가 된다. 제후가 도를 잃어 사직이 위급하면 다른 제후를 세워야 하고 제사의 의례가 마련되어 때에 맞춰 제사를 지내는데도 가뭄과 홍수가 난다면 사직을 고쳐 세워야 한다.